저 물이 가져오면은 팔십 퍼센트 펜션 씁니다. 주민들이 없어갖고 가 와가지고 물을 써야 될 거 아닙니까? 물을 안 쓰고 쫙 땡겨 올리면 저 펜션 올라갑니다. 세파에 갖다 줘봐야 장사하는데 목적을 쓴다는 거예요.
펜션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다른 주민들이 사용할 물을 남겨주지 않고 모두 가져가고 있다고 주장하는 상황. 어찌된 일일까요? 펜션 운영을 위해 이 섬에 들어온 사람들과 원래 살던 주민들은 물을 사이에 두고 대립하고 있는 겁니다.
물은
섬마을을 갈라놓은 물과의 전쟁.
펜션들마다 다 밑에 지하에 탱크가 있어요. 요 위에도 탱크 굉장히 큰 게 한 저건 이 삼백 톤 정도 될 거예요.
물 사용량이 많을 수밖에 없는 펜션마다 물탱크는 필수입니다. 공동으로 쓰기로 한 물이 이 물탱크로 옮겨지는 것에 주민들은 화가 났습니다.
내가 어디 물 좀 올려 쓰려고 올렸어요. 그 좀 끄라 나중에 이랬더만은 지도 깜빡 나도 깜빡한 거예요. 그리고 밤새 돌다 보니까 다 뽑아 올려진 거예요. 그래 그거 내가 잘못했다라면 인정한다니까.
이번 일은 순전히 실수로 벌어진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다른 보여줄 것이 있답니다.
이거 보시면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실 거예요. 펜션 하면서 이때까지 하면서 어느 정도 물을 아껴야 되고 무분별하게 그리 안 씁니다. 자기네들은 어떻게 얘기하든 남들은 어떻게 얘기하든 모르겠는데 그 정도는 아닙니다.
최대한 물을 아껴 쓰기 위해 노력하는 생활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주민들의 시선이 억울하기만 할 뿐이라는데요. 이주민과 원주민의 주장이 서로 엇갈리는 상황, 그냥 오해인 걸까요?
저희가 그 전 이장님 좀 만나뵈려고 하는데 전 이장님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제가 전 이장입니다. 예, 예.
아, 전 이장님이세요?
예, 예. 저, 저 보이는
그도 뭔가 보여줄 게 있다고 합니다. 그를 따라간 곳에 커다란 물탱크가 하나 있었습니다.
자기들 저장, 그 식수 탱크 저장고, 거기에도 물을 꽉 채워놓고 그냥 불안하니까 무조건 다 채워놨던 것 같아요. 최소한의 물만이라도 남겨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몇 차례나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물을 다 빼가 버리니까 도끼로 물 그 호스를 깨버렸어요.
전 이장이 물탱크 밸브를 파손하자 이주민 쪽에서는 전 이장을 고소했다고 하는데요.